안녕하세요. 오늘 시행했던 7월 고3 전국연합 모의고사 풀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5번부터 가겠습니다. 여기 보면 1번에 we라고 출발하는데, 그 다음에 2번에도 we가 있고요. 그 다음에 3번에 we가 지금 건너뛰고 지금 4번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건너뛰죠. 1, 2번 we가 왔다가 이 부분이 답입니다. 이 부분은 3번이 답이고요. 그 다음에 뭐 3번이 답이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여기 뭐 시골 마을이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죠. 뜬금없이 지금 여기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여기밖에 안 나오는데 시골 마을이 여기 답이에요. 그리고 뭐 석탄 생산도 여기밖에 안 나오고요. 3번이 좀 이질적인 내용이 좀 나옵니다. 여기밖에 안 나오는. 나머지는 뭐 에너지의 다양성에 대해서 뭐 얘기하고 있는데 이 뭐 구닥다리 같은 뭐 석탄 발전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시골 마을 얘기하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답이에요. 자, 위에서 이렇게 건너뛰었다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위로 건너뛰었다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36번으로 가볼게요. 자, 36번. 참 이게 좀 어려웠을 텐데 여러분들. 자, 저번에도 한번 얘기 말씀드렸는데 B 단락 예를 들면 보이죠. 이게 끝에 걸리기 힘들어요. 이게. 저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뭐 설명을 하면 뭐 좀 오래 걸리니까 맨 끝 단락에 예를 들면 걸리기 좀 힘들더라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뭐 다른 사람들이라고 있죠. A 단락에. 요게 다른 잠재적인 참여자들을 여기서 온 겁니다. 표현이 좀 길죠. B에서. 그래서 BA예요. BA. BA. 그래서 요거하고 요 둘 중에 답이에요. 어차피. B. 이거 지금 2번하고 좀 5번 중에 답인데, 자, 그 다음에 박스에서 내려온 힌트가 하나 있어요. 자, 사람들에게 무엇 무엇을 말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이 부분. 이 부분요. 자, 이 부분이 아까 얘기한 이 부분이에요. B 단락에. 자, 다른 잠재적인 참여자에게 that 이하를 말하다. 똑같이 사형식 쓰고 있죠. 이쪽으로 내려온 겁니다. 이쪽으로. 그 B가 먼저 출발해야 되니까 결국 요게 답이에요. 2번이 답인데, 자, 그 다음에 요 C 단락 둘째 줄에 보면 이러한 저기 원칙이라고 지금 돼 있죠. 이러한 원칙, this principle. 자, 이게 뭐 지칭하기 좀 어려웠는데 아마 여기 뭐 처방이라는 단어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이 사람들이. 뭐 이 정도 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힌트를 말씀드리면 C 단락이 I가 여기만 나오죠. C 단락. 자, 보통 이러면 마지막으로 넘기라고 했어요. 특정 단락에 특정인이 나오면 마지막으로 넘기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C 단락 맨 끝에 보면 이게 대동사에서 끝났는데 created 정도가 좀 빠진 것 같은데 뒤에 가정법입니다. 가정법. 이 부분이 보통 가정법 if가 들어온 게 순서 문제 뭐 마지막 단락인데 C 단락, 그 C 단락에 나오는 I하고 그 다음에 가정법 때문에 C 단락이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요, 여러분들이. 그 다음에 37번으로 가볼게요.
자, 여기 보면 박스 첫 줄에 전략이라는 단어하고 잘못된 뭐 방향 지시라는 단어하고 뭐 디지털이라는 지금 단어가 지금 세 개가 나오죠. 자, 이걸 한꺼번에 묶었습니다. 이 사람들이 디지털하고 misdirection하고 strategy. 그래서 C가 나오는 이 둘 중에 하나가 지금 답이에요. 자, 둘 중에 하나가 답이고, 그 다음에 자, B 단락 둘째 줄에 보면 자, 이거 악한 마음을 품은 뭐 활동가들이라고 좀 뭐 저기 그 배우 뭐 그 시장 참여자 뭐 그런 뜻인데, 요게 뭘 얘기하냐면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. 요거 요거 요게 여기서 내려온 거예요. A에서 B로 내려온 겁니다. 그 A에서 B. A, B가 지금 여기밖에 없죠. 이게 답이에요, 어차피. 자, 이게 답이고, 그 다음에 웹사이트가 지금 여기서 내려오죠. 여기서 A, B. 그죠? C 단락에 지금 웹사이트가 지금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웹사이트가 안 나오는 여기 C는 지금 될 수가 없어요, 이게. 그 다음에 38번으로 한번 가볼게요. 저기 보면 옷이란 단어가 나오고 있고, 소비자들 주문에 의해서 만들어진 뭐 옷이라고 지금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고, 자, 뭐 수공업을 한 옷이라는 뜻이죠. 이렇게 나옵니다. 같은 표현이에요. 같은 표현이고, 그 다음에 자, 이거보다는 이게 나올 거예요, 여러분들. 그 박스 첫 줄에 보면 이 by now가 이게 지금쯤이라는 뜻입니다. 이게 지금쯤 하나, 지금쯤. 자, 이게 지금 시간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요 박스 앞에 나오는 그 문장도 시간을 의미하고 있어야 정상입니다. 뭐 예전에는 어떻게 했으니까 지금쯤 뭐 어떻게 했다, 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앞에 시간이 나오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거 산업혁명의 이 끝날 무렵에 이 부분이 이쪽에서 내려온 겁니다. 그 다음에 no longer라는 표현이 있죠. 더 이상 뭐뭐 아니다. 여기 있었습니다. 여기 no longer, 더 이상 뭐뭐 아니다. 어감의 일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힌트를 준 겁니다. 이렇게 더 이상 뭐뭐 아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리다 말한 부분, 요거 부자들이란 얘기예요. 여기 부자들. 그 다음에 여기 가난한 사람들. 부자 가난한 사람들 항상 순서 나올 때 부자가 나오면 가난한 사람 나오니까 3번은 어차피 못 뚫고 들어가야죠, 박스가. 자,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By now를 보시든지 시간을 의미하는 by now를 보시든지 아니면 no longer 힌트를 찾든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답이죠, 5번이. 그 다음에 39번 가볼게요. 여기가 좀 더 쉬운 것 같은데 보면 자, 빠른 눈 움직임이 나옵니다. 여기. 그 다음에 빠른 눈 움직임이 여기 나오죠. 그 다음에 빠른 눈 움직임이 여기까지 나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. 이 박스가 이 표현이 없으니까. 그럼 남아있는 게 1번, 2번, 지금 5번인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한 6줄은 넘어야 돼요. 이 박스가 이 답으로 들어가려면. 근데 1번하고 2번이 다 6줄이 채 안 되죠. 1, 2번은 어차피 후보군이 아니에요. 그럼 3, 4, 5번 중에 하나인데 아까 3, 4, 5번은 뭐 빠른 눈 움직임으로 서로 연결돼 있으니까 결국 힌트가 여기가 되는 거예요. 여기가. 그 다음에 이것이 뭐 뭐뭐 하는 이유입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뭐 안 좋은 내용이 들어오죠.
그래서 앞에도 안 좋은 내용 들어야 돼요. 여기 보면 뭐 do not move라고 안 좋은 내용이 있죠. 이렇게 연결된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면 그 다음에 40번 가보죠. 40번. 요 연구라는 단어 있죠. 연구. 여기가 힌트입니다. 여기가 힌트인데, 자, 과대평가했다고 나오죠. 그들이 태웠던 칼로리의 숫자를 과대평가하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이 많은 양의 칼로리라고 좀 들어가야 됩니다. 이 부분이 1, 2번 중에 하나고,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40번은 웬만해서 1, 2번 찍으세요. 여러분들 저기 그 독해가 잘 안 되는 학생들은 확률이 좀 높아집니다. 1, 2번 중에 찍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하이픈 쪽에도 힌트 나오죠. 이게 뭐 더 많은 칼로리라고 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뭐 힌트가 같이 들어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에서 이제 요 B 쪽은 힌트가 들어왔는데 그 모든 태워진 칼로리를 대체한다. 다 먹었다는 얘기죠. 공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이 이론적으로 하면 마라톤은 뭐 1년에 60번 정도 뛴 거와 똑같은데 왜 이렇게 뭐 다 살이 안 빠지고 그대로냐? 그 태웠던 칼로리를 다시 대체했다는 뜻이니까 여기 되돌리다라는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. undo, 되돌리다 라고 나와야 됩니다. undo. 이 단어를 몰라서 학생들이 좀 틀린 것 같은데 이거 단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좀 방심하기 쉬운 단어죠. 이거. 그 다음에 41번으로 가볼게요. 자, 단락이 보기 좋게 두 개가 나눠져 있죠. 매번 얘기하지만 단락 두 단락은 첫 단락 끝이나 둘째 단락 첫 줄에 힌트가 있다고 했습니다. 여기 보면 자, 뭐 기둥, 기둥, 뭐 쇠나 뭐 돌로 된 기둥, 그리고 뭐 깨지다라는 단어 나오죠. 이 두 개가 들어간 게 답이에요. 요거하고 지금 요게 들어간 게 요즘 2번이 답입니다. 2번이 답이고, 자, 여기 보면 42번을 보게 되면 뭐 힌트가 뭐 좀 뒤쪽에서 나온 게 아니라 앞쪽에서 돌아왔어요. 이쪽에서 돌아왔습니다. 이쪽에서 돌아왔습니다. 기둥이 두 개가 있는데 조그만 기둥을 그냥 자동차가 패스라고 얘는 건드리지 않고 큰 기둥이 나중에 부러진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그 아까 조그만 거 건드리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손상이 된 기둥이 아닙니다. 이 부분을 해석을 하게 되면 그래서 손상되지 않은이에요. 여기 손상되지 않은 그 저 바닥에 있는 뭐 그 기초 뭐 기둥이라는 얘기예요. 그 이 부분이 지금 틀린 겁니다. 이 부분. 자, 아까 40번에 1, 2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42번 그 이 부분은 독해가 안 되는 학생들 요 4번하고 5번 중에 찍으세요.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4번, 5번 중에 찍으세요. 뭐 1, 2, 3번 나와서 틀려도 여러분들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독해 안 되는 학생들. 확률이 좀 높으니까 4, 5번 중에 찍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43번으로 가볼게요.
자, 여기는 자, D단락을 보게 되면 이 대화라고 나오죠. 이 대화. 자, 이 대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앞쪽 끝나는 지점에 대화체가 있어야 되겠죠. 자, 대화체는 여기 있습니다. 여기 A 단락 끝에 요 대화체가 아까 그 43번에 이 대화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C가 앞에 오는 요 둘 중에 하나가 지금 답이에요. 자, 둘 중에 하나가 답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C 단락 첫 줄에 보면 같은 뜰이라고 나오죠. 같은 뜰. 여기 어디서 들어왔냐면 그 농장의 뜰, 요 뜰 얘기하는 겁니다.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DC로 가야 돼. DC. DC. 아, 아까 여기죠. 여기. C가 아니라 DC. DC 여기 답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we가 여기 있죠. We. We. 여기 있고 D 단락에 we가 없으니까 여기 안 됩니다. 여기 1, 2번, 1번, 3번은 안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B 단락이 마지막임을 알려주는 힌트가 오늘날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 B 단락 둘째 줄에 to this day 오늘날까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깨달았다라는 표현 나오죠. 깨달았다. 요거 마지막에 오는 표현이에요. 뭐 깨달았다. 뭐 오늘날까지 하고 깨달았다. 보통 이제 그 43번 순서 문제에서 끝을 알리는 표현 중에 잘 쓰는 표현이에요. Realize that. 예, 깨달았습니다. 자, 오늘 그 순서 마치도록, 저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